네, 아우디 에스포 차량, 아, 지금 미션은 다 장착을 했는데 그 머플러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지금 머플러 이제 수리를, 어, 수리까지 완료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, 어, 이게 이제 머플러지 않습니까? 머플러 여기 쭉 따라가 보면은 이쪽에 이제 여기 중간에 이게 그 flexible 그 기능을 하는 그 머플러가 있거든요. 차가 이렇게 흔들리니까 이렇게 이제 이쪽에서 유연하게 이제 이렇게 좀 그 휠 수 있게 이 머플러를 이제 설계를 해놨는데, 어 이게 이제 오래되면 이제 부식이 돼가지고 이쪽에 건드리기만 하면 이게 다 삭아서 이제 부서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미션을 내릴 때 이 머플러도 이제 탈거를 해야 되는데, 그때 이제 건드리기만 하면 이쪽이 다 부서져 가지고 이제 어 이쪽이 이제 손상이 됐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이 flexible 어, <clears throat> 이 부분을 이제 구매를 해서 어 용접을 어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용접할 때 <clears throat> 반드시 이제 이 머플러를 탈거해 놓은 상태에서 해야 되는 게 아니고, 머플러를 장착해 놓은 상태에서 어 여기 이제 이쪽을 잘라서 연결을 시키고, 근데 여기 이제 달아놓은 상태에서 이걸 다 이쪽을 돌, 용접을 돌릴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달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가용접만 해가지고, 왜냐면 이게 그 뒤쪽이랑 앞쪽이랑 이 다 센터가 딱 맞고 지금 공간이 별로 없어요. 이게 지금 여기 어 양쪽에 이렇게 센터도 딱 맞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아주 그 적은 공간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공간을 어 우리가 완벽히 다 맞출 수가 없, 없거든요. 내려놓은 상태에서는. 그래서 어 머플러를 달아놓은 상태에서 가용접을 하고 다시 머플러를 탈거해서 이 머플러 전문 용접하는 업체로 가서 어 이렇게 지금 깔끔하게 어 용접을 해왔습니다. 사실 어 좀 더 순정처럼 이제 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지만 이거는 지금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그래도 각도가 딱 보니까 아주 센터도 잘 나오고 잘 용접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아, 나머지 조립을 하고 있고요. 보니까 차주분께서 lower arm이나 이런 것들은 다 신품으로 교환을 해 놓으셨네요. 그래서 하체 쪽도 짱짱하고 이제 미션도 다 머플러도 다 이제 수리가 됐기 때문에 어, 장착해서 시운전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시운전 하는 영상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